네, 다음은 63번 저당권의 일괄 경매 청구권에 관한 문제인데요. 독립된 문제로는 최근에 출제된 바가 없었습니다. 간혹 문제 중에 5가지 오지선답 중에 하나는 있었는데, 자, 보겠습니다. 요건과 관련된 겁니다. 갑은 을소유 X토지의 저당권을 취득하였습니다. 을소유 X토지에, 을소유 X토지 저당권을 설정했어요. 누가? 갑이. X토지에 Y 건물이 존재할 때 갑이 X토지와 Y 건물에 대해서 일괄 경매를 청구할 수 있는 경우를 모두 고르세요. 자, 일괄 경매 청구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경우에 일괄 경매 청구권에 적용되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이제 토지만, 나대지예요. 건물이 없는. 거기에 저당권이 설정이 됐어요. 어디에요? 저당권이 토지에 설정이 됐고요. 설정 당시에는 건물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저당권 설정자인 보통 소유자겠죠. 갑이라고 하겠습니다. 소유자가 갑이에요. 저당권자는 을이에요. 갑이 을이, 저는 항상 이렇게 붙였습니다. 토지 사용권에 이렇게 붙였습니다. 건물을 축조했어요. 건물의 신축이기 때문에 당연히 갑의 소유죠. 등기가 없다 하더라도. 그러면 먼저 쟁점은 뭐냐면 을의 이 토지에 대한 을의 저당권의 효력이 건물에 대해서도 토지 저당권의 효력이 미칠까? 그게 쟁점이에요. 하지만 지금 이 건물 자체는 독립한 건물이에요. 우리 민법은 토지와 건물을 별개의 부동산을 보기 때문에 이 독립한 건물은 토지에 부합이 된다, 안 된다? 부합이 안 돼요. 따라서 토지 저당권의 효력이 건물에까지 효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을의 저당권의 경매를 신청하더라도 이 건물은 못하는 게 원칙이에요. 하지만 을이 이 토지에 대해서만 저당권을 실행하게 되면 예상되는 문제점 때문에 법은, 민법 법은 토지 저당권자의 을은 토지뿐만, 저당권이 설정된 토지뿐만 아니라 이 건물에 대해서도 일괄하여 경매를 청구하도록 했습니다. 다만 이 건물에 대한, 그러면 경매 대가는 이 토지값과 이 건물값이 있을 텐데 우선 변제 효력은 어디만? 토지에 대해만 있는 거지 건물의 경매 대가에서는 우선 변제 효력이 없다. 일괄 경매 청구권의 의의는 결국은 경매 절차에 진행시키는 목적물이 뭔가입니다. 그리고 이건 선택할 수 있는 거고 반드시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이러한 경우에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정리를 하게 되면 토지에 저당권을 설정 당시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저당권이 설정돼 토지에 대해 저당권이 설정된 이후에 누가? 주체가 중요합니다. 토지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을 축조한 경우에 이후에 을이 경매를 신청할 때 갑에 대해서 그 토지에 대해서만 할 수 있거나 아니면 토지 플러스 건물에 대해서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토지뿐만 아니라 건물에 대해서도 경매 청구할 때는 일괄 경매 청구입니다. 토지에 대해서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토지 플러스 건물에 대해서도 뿐만 아니라 건물에 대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괄 경매 청구에 대한 요건이 그겁니다. 주체는 이제 기억하십시오. 먼저 언제 저당권이 설정된 후에 누가 저당권 설정자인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축조한 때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일괄 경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자, 그걸 묻는 겁니다. 자, 갑이 저당권을 취득하기 전에 이미 X 토지 위에 을의 Y 건물이 존재한 경우 이 상태에서 저당권을 설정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일괄경매 청구권은 저 토지의 저당권을 설정할 때 건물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 따라서 해당되지 않습니다. 니은 갑이 저당권을 취득한 후 을이 저당권 설정자가 토지 위에 건물을 축조하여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방금 든 예에 해당되는 경우죠. 이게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저당권 설정한 이후에 소유자인 을이 건물을 신축한 겁니다. 신축해서 소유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중요한 것은 누가 축조를 했어요? 저당권 설정자인 소유자인 을이, 그리고 여전히 소유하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일괄경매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갑이 저당권을 취득한 후 병이 X토지의 지상권을 취득하여 Y 건물을 축조하고 을이 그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경우입니다. 저당권을 설정하실 때는 자, 을의 소유였죠. 저당권은 갑이에요. 저당권자. 이 당시에는 저당권 설정할 당시에는 건물이 없었어요. 그런데 저당권이 설정된 이후에 누가? 건물을 축조한 사람이 병이에요. 그런데 방금 일괄경매 청구권 요건은 뭐였죠? 저당권 설정자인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축조하여 소유하고 있는 경우예요. 이 경우에는 저당권 설정자인 소유자가 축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런데 아직 저당권을 실행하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병이 을에게 건물을 넘긴 거예요. 양도한 거예요. 법률행위로. 그럼 이러한 경우에도 일괄 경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을지가 쟁점이 됐어요. 그런데 뭐가 쟁점이냐면 법조문에는 건물을 누가 축조하냐? 저당권 설정자가 축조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이 건물은 누가 축조한 겁니까? 병이 했어요. 그 문헌에 충실하게 해석된다면 이 경우에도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대법원에는 직접 축조한 거거나 아니면 제3자가 축조하여 그걸 갖는 경우나 동일한 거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도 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이런 특이한 점이기 때문에 기회 보겠습니다. 병이 X토지의 지상권을 취득하여 축조하고 누가? 을이 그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도 해당된다. 잘 기억을 해주십시오. 자, 한번 제가 보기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당권 설정 당시에 지상에 건물이 없을 것, 토지의 저당권을 설정한 후 누가? 저당권 설정자가 건물을 신축했어요. 그런데 신축해서 소유하고 있어야 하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자에게 제3자에게 건물 소유권을 넘겨준 거예요. 이런 경우죠. 을, 저당권 설정했어요. 을, 을. 이 상태면 가능한 건데 무슨 일이 벌어졌다? 병에게 넘긴 거예요. 이 상태 할 수 있냐? 일괄 경매 청구권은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같은 경우, 동일한 경우, 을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해석되지 않는다. 365조 본문 해석상 그 요건으로 경매 신청 시에 토지와 건물이 동일한 소유자에게 속하고 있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하게 건물 소유자인 을이 제3자에게 건물의 소유권을 넘겨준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요것도 잘 기억을 해주십시오. 요거와 요거가 가장 특징이 있습니다. 토지 저당권 설정 후 그 설정자로부터 토지 영유권을 설정받은 자가 건물을 신축한 다음 저당권 실행을 위한 경매 개시 결정 전 토지 저당권 설정자에게 건물의 소유권을 이전해 준 경우에도 청구권이 인정된다. 이게 이 표현이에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다음 토지 저당권자는 이 요건이 갖추면 반드시 해야 한다? 그렇지 않다. 저당권자의 마음이다. 토지에 대해서만 임의경매를 신청할 수 있고 아니면 토지뿐만 아니라 건물에 대해서도 일괄 경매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선택입니다. 토지 저당권자는 경물의 경매 대가에 대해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없다. 요 지문이 앞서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잘 정리해 주십시오. 자, 64번 근저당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동그라미 1번 채무자가 아닌 제3자도 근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는 채무자와 채무자인 소유자가 근저당권을 설정을 해요. 하지만 채무자가 아닌 사람이 근저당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물상보증입니다. 동그라미 2번 채권자가 아닌 제3자 명의의 근저당권 설정 등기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무효이다. 맞는 질문입니다. 요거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보통의 경우는 채권자와 그리고 근저당권자 아니면 또 저당권자겠죠. 담보물권자와 채권자는 같은 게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부종성의 법리에 따라. 다만 특별한 사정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유효하다. 자, 그걸 정리해 보겠습니다. 담보물권인 저당권의 부종성의 법리, 즉 저당권은 채권 담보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채권자와 저당권자는 동일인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동일인이 아닌 경우에는 원칙적 무효고, 다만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채권자와 저당권자, 담보물권자가 달라도 효력이 있습니다. 그럼 특별한 사정이 뭐냐? 이에 대해서 이제 출제가 됐습니다. 그전에는 이걸 묻죠. 채권자와 채무자 및 제3자 사이에 합의가 있고 그 채권이 3자에게 실질적으로 귀속됐다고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는 제3자 명의의 저당권 설정 등기도 유효하다. 이 표현을 묻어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런 표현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판례 내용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유형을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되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참고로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3자 합의, 채권자와 채무자 및 제3자 사이에 합의가 있고 실질적 귀속되고 볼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데, 앞선 이게 합의가 인정되면 결국은 이게 인정이 돼요. 그래서 요 사유가 없다고 해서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합의가 더 중요합니다. 실무적으로는. 그래서 이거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동그라미 3번 근저당권에 의해 담보될 채권 최고의 채무이자는 포함되지 않는다. 채무이자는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360조 단서 지연 손해배상은 1년분 그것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4번 근저당권 설정자가 적법하게 기본 계약을 해지하면 확정된다. 기본적으로 장래에 발생하는 채권인데 언제 그러면 확정되잖아요. 장래. 그럼 확정 시점이 언제인지가 이제 중요한데 기본 계약을 적법하게 해지하면 확정된다는 거. 5번 근저당권자가 피담보 채무의 불이행으로 경매 신청을 하게 되는 경매 신청자 경우에는 경매 신청 시에 선순위 후순위 근데 후순위가 있때는 매각대금을 완납한 시점에 그걸 세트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65번 계약의 종류와 그에 해당하는 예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자 그러면 쌍무계약 어떻게 했죠? 매, 대, 한, 그, 사, 무, 증. 매매, 임대차, 환급, 환, 매대, 교환, 그 다음에 도급의 경우는 쌍무, 유상, 낙성, 그 다음에 우리가 수험생 입장은 다 분류식 계약입니다.
그 다음에 사무증은 뭐였죠? 사용대차, 무상임치, 증여의 경우에는 편무, 무상, 낙성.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특이한 게 있었죠? 뭐가 있었을까요? 현상광고는 유편물, 유상계약, 편무계약, 요물계약. 그렇게 외웠습니다. 그럼 현상광고계약 낙성이 아니죠. 요물계약. 나머지는 다 낙성계약인데 요물. 그래서 유편물, 우편물 하는데 유편물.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유상계약인데 편무계약이에요. 반대로 쌍무계약이면 유상계약이에요. 따라서 유상계약이 모두 쌍무계약이라면 틀린 겁니다. 유상계약이지만 쌍무계약이 아닌 경우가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나머지는 그렇게 살펴보시면 될 겁니다. 무상임치가 나와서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무증. 임대차는 여기고요. 매대 환급에. 사용대차는 사무증. 자, 거기에 나왔습니다. 도급 이런 식으로 외우고 있습니다. 자, 갑은 승낙기간을 2020년 5월 8일로 하여 자신의 액수주택을 을에게 5억 원에 팔겠다고 하고 그 청약은 그 의사표시는 5월 1일에 도착했으며 이에 관한 설명으로 도달했기 때문에 이런 청약의 의사표시가 상대가 도달하면 딱동의 청약의 구속력 때문에 철회하지 못한다는 게 자동적으로 떠오르셔야 합니다. 자, 갑의 청약은 을에게 도달한 때 효력이 생깁니다. 그렇죠. 의사표시니까. 갑이 청약을 발송한 후 사망하였다면 효력을 상실한다? 그렇지 않다. 발송 당시에는 살아있었기 때문에 사망을 했거나 아니면 제한 능력자가 되었다 하더라도 그 효력에는 영향이 없다. 3번 갑이 을에게 2020년 5월 8일까지 이의가 없으면 승낙한 것으로 본다고 표시한 경우 을이 그 기간까지 이해하지 않더라도 계약은 성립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을에게는 승낙 의무가 없기 때문에 했습니다. 의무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자, 요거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4번 을이 2020년 5월 15일 승낙한 경우 승낙기간을 언제로 했어요? 승낙기간을 정하면 항상 문제면 아, 승낙기간을 지나서 승낙 의사표시가 이루어졌구나. 그러면 새로운 청약을 한 것으로 보고 이를 할 수 있다는 거. 갑은, 청약자는 승낙기간을 도과한 경우에는 갑은 새로운 청약을 보고 이를 승낙함으로써 계약을 성립시킬 수 있다. 요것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승낙의 기간을 정한 계약의 청약은 그 기간 내에 승낙 통지를 받지 못하는 효력이 있습니다.
그 청약의 효력을 잃는다는 겁니다. 연착된 승낙은 그렇지만 청약자가 새로운 청약을 볼 수 있고 상대방의 승낙을 청약을 보고 자기가 승낙을 하게 되면 계약이 성립되는 겁니다. 이런 표현들을, 이거는 지문을 사례형으로 이제 대입을 시킨 거예요. 이런 표현들은 좀 익숙하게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5번 을이 5억 원을 5천만 원으로 잘못 읽어 2020년 5월 8일 갑에게 5천만 원에 매수한다는 승낙이 도달해도 계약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의사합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청약은 5억인데 승낙은 5천이잖아요. 그럼 의사합치가 없잖아요. 비록 의사표시는 있지만 청약이라는 의사표시와 승낙이라는 의사표시가 있지만 청약과 승낙 의사합치가 합치가 돼야만이 계약이 성립돼서 효력이 발생하는 거예요. 하지만 의사합치가 없기 때문에 계약은 성립하지 않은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계약은 성립하지 않은 거예요. 자, 의사합치가 없기 때문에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는 자체는 존재해요. 근데 계약이 성립하려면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가 존재하고 합치돼야 한다. 그래야만이 계약이 성립되어서 효력을 발생하는 건데 성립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의사합치가 없어서. 이런 표현들 잘 기억해 주십시오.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동시이행 관계에서는 동시이행 관계에 있냐 없냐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임대차 종료 시 보증금 반환 의무와 목적물 반환 의무는, 임차 반환 의무는 동시이행 관계입니다. 피담보채권을 변제할 의무와 근저당권 설정 등의 말소 의무는 아니죠. 채무를 먼저 변제를 해야만이, 변제해서 소멸시켜야만이 말소 의무가 생깁니다. 동시이행 관계 아닙니다. 매도인의 토지거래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와 매매대금 지급도 동시에 관계가 아닙니다. 몇 번 나왔습니다. 이미. 1번 토지 임차인이 건물 매수 청구권 행사, 건물 매수 청구를 행사하게 되면 형성권이고 상대방의 임대인의 승낙 의사 표시 그 순간 건물 매수 청구권의 의사 표시가 매도인에게 도착하면 그 순간 별도의 임대인의 승낙을 기다리지 않고 매매의 효력이 발생해요. 이 행사한 경우 그러면 매매가 유효하게 성립됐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그에 따라 임차인의 건물 인도 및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와 토지 임대 건물 등 사실상 매매의 계약서상의 계약책에 따른 의무와 똑같은 거예요. 매매니까 매매대금 지급 의무와 상대방의 소유권 이전 등기 및 목적 인도 의무는 동시인 관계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동시항변권 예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 해소로 인한 공유 지분권자 상황. 자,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그 관계를 해소하는 방법이 뭐다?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됐죠?
구분 소유적 공유관계 해석 방법은 뭐였죠? 명의신탁 해지죠. 명의신탁 해지에 따라 각자 지분을 상대방에 이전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의무는 뭐다? 동시이행 관계다. 부동산의 매매계약이 체결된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와 매매대금 지급 역시 잔대금도 동시이행 관계, 보증금과 목적물 반환 의무도 마찬가지고요. 건물 매수 조건 행사했을 경우 방금 살펴봤습니다. 계약 해제로 인한 당사자 쌍방의 원상 회복 의무도 당연히 동시이행 관계에 이미 살펴봤습니다. 지금껏 한 번씩 다 봤던 겁니다. 한 번 이상. 전세권이 소멸할 때, 자, 요거는 이제 처음 보는 겁니다. 전세권이 소멸한 때, 전세권이 소멸하게 되면 전세권자는 목적물의 인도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권 설정 등기 말소 의무가 있죠. 그거와 전세권 설정자의 전세금 반환 의무는 어떤 관계? 317조에서 동시이행 관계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7번 가등기 담보에 있어 채권자 청산금 지급 의무와 채무자의 목적 부동산에 대한 본등기 및 인도 의무 또한 동시이행 관계라고 가담법에서 4조 3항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요게 잘 기억을 해주십시오. 추가로 동시이행 관계에 있는 쌍방의 채무죠. 어느 한 채무가 이행불능이 됨으로써 발생한 손해배상 채무. 이행불능이니까 전보배상이에요. 제가 그랬죠. 채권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변항 확장되거나 변경된 거기 때문에 여전히 동일성이 있기 때문에 여전히 동시이행 관계에 있습니다. 다른 채무와. 즉, 이 채무와 이 채무가 본래 급부예요. 본래 급부가 있는데 동시이행 관계면 이 채무가 이행불능이 돼서 전보배상 채무가 됐어요. 그러면 여전히 이거와 이거는 동시이행 관계. 그 근거는 뭐냐면 계약은 이행불능 사유가 발생하더라도 채권 채무의 발생에 근거하는 계약은 여전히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이거와 이거는 동일성 유지하면서 동시이행 관계다. 동일성 유지했다는 게 바로 동시이행 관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거와 이거와 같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 사이의 동시이행 관계는 여기와 여기 사이의 동시이행 관계가 그대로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성이라는 그게 이런데 이제 효력을 발생하는 겁니다. 동시이행 관계다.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부정한 예 아닌 경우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와 임차 목적 반환 의무는 아니다. 권리금과 관련돼서는 동시이행 관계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권리금 회수 방해가 있는 경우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다 하더라도 목적물 반환 의무와 이는 동시이행 관계 아니다. 잘 기억해 주십시오. 임대차 보증금 반환 의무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라 행해진 임차권 등기의 말소 의무보다 먼저 이행되어야 할 의무다. 제가 어떻게 했죠? 임차권 등기는 사실상 담보물권처럼 생각해라. 따라서 이와 연관된 이를 담보하기 위한 피담보 채권인 보증금은 먼저 이루어져야만이 말소시킬 수 있다. 똑같죠? 이거랑 요거랑 같은 연장선상에 있다는 거. 이걸 기억하기 위해서 제가 담보 목적이 있다. 매도인의 토지거래 허가 신청 절차에 협력할 의무와 매매 의무 아니다. 나왔죠? 4번 요 내용이죠. 저당권, 양도담보권 등의 담보가 설정된 경우에 피담보 채무의 변제와 그 담보와 관련된 등기의 말소는 동시에 이행 관계에 있지 않고 어떻게 한다? 먼저 변제 등으로 소멸된 이후에 그 등기의 말소를 비로소 청구할 수 있다는 게 일관된 판례다. 정말 중요합니다. 요 내용이 정말 잘 나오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동시이행 관계를 한번 다시 정리했습니다. 이 내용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살펴보겠습니다.